팬데믹 초기 고령층에 치명적이었던 코로나 십구이 이제 젊은 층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고령층 대다수가 백신 접종을 한 반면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젊은 층들 사이에서 변이 바이러스까지 유행하면서 중환자실에 입원하는 젊은 환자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Inside USA 첫 소식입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 데이터를 보면 현재 코로나 십구 입원 환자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연령대가 바로 오십 세 미만 환자들입니다. 지난달 십팔 일부터 이 주 동안 입원 환자 집계 보겠습니다. 오십 세 미만 성인이 삼십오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고 오십 세 이상 육십사 세 미만은 삼십일 점 삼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은 삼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네, 시애틀 공중보건 책임자인 제프 더친 박사는 현재 코로나 십구로 이십 대가 칠십 대보다 더 많이 입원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공영라디오 방송 엔피알은 최근 중환자실에 입원하는 젊은 환자들이 늘고 있는데 일례로 콜로라도주 대형병원인 유씨헬스 중환자실 입원 환자 평균 연령은 지난 몇 주 동안 오십구 세에서 사십팔 세까지 젊어졌다고 전했습니다. 엔피알의 보도는 현재 젊은 환자들이 급증하는 이유로 느려진 백신 접종 속도와 변이 바이러스 확산을 꼽았는데요. 현재 미국 내 성인의 약 삼십 퍼센트가 백신 접종을 완료한 가운데 이들의 대다수가 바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입니다. 여전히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젊은 층이 많은데 바로 봉쇄 완화가 이어지면서 젊은 환자들이 크게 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현재 미국 내 사십 대 백신 접종률을 보면 삼십이 퍼센트, 삼십 대의 백신 접종률은 이십칠 퍼센트, 하지만 열여덟 살 이상 스물아홉 살 미만 이 백신 접종률은 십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변이 바이러스 확산도 그 이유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의료진들은 영국발 코로나 십구 변이 바이러스, 이 전염성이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더 높고 특히 젊은 층에게도 매우 심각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워싱턴대 역학연구원인 주디스 말그렌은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는 나이에 따라 차별하지 않는다면서 오십 세 미만 환자들이 코로나십구로 사망할 확률이 높진 않지만 심각한 증상으로 중환자실 치료를 받아야 되거나 또는 회복 후에도 부작용을 겪을 가능성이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엔피알 방송은 집단 면역에 도달하기 전에 변이 바이러스가 퍼지는 최악의 상황이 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워싱턴주 의료협회장인 나다니엘 슐리소도 젊은 환자들의 입원 비율이 늘어나면서 의료 시스템에 부담을 주고 있다고 지적하며 젊은이들이 건강에 자신만만할 수 있겠지만 심부전증이나 폐 손상 등 그 부작용으로 남은 여생을 고통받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